이강인이 리그앙 개막전에서 1호 골을 터뜨린 것에 많은 팬들이 주목을 하고 있지만 정작 이강인이 이날 보여준 미친 볼 컨트롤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주목하지 않고 있어 몇몇 팬들은 골도 좋지만 이강인이 매번 드리블 할 때마다 수비수들이 반대쪽으로 방향을 잡고 나뒹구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의아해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강인은 일반적인 드리블러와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 언뜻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이강인 특유의 트릭을 상대 수비수들이 아예 파악조차 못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이강인의 드리블을 막지 못하는 상대 수비수들의 고충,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PSG는 17일 프랑스 르아브르의 스타드 오세안에서 열린 르아브르와의 2024-2025 리그앙 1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이강인, 우스만 뎀벨레, 브래들리 바르콜라, 랑달 콜로 무아니의 연속골에 힘입어 4대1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강인은 후반 70분경 교체되어 나가기 전까지 PSG의 공격을 이끌면서 좌측과 우측을 넘나들며 공격진 전체를 조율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경기에 앞서 많은 축구 팬들은 PSG의 감독 엔리케가 후반기에 들어 이강인을 중용하지 않았던 점을 들어 주전에서 밀린 것이 아니냐고 걱정해 개막전 선발 라인업이 그만큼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강인은 이런 염려를 불식시켜버리듯 개막전 선발 라인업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전반 3분 만에 곤살로 하무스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슈팅을 날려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PSG의 이날 대승을 이끄는 시발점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이강인은 1대1로 맞서던 후반전 왼쪽에서 벼락 같은 왼발 슛을 날렸지만 아깝게 상대 골대를 맞추어 멀티골을 기록할 수 있는 찬스를 아쉽게 놓쳤습니다. 멀티골을 아깝게 놓친 이강인은 후반 26분까지 그라운드를 누비고 우스만 뎀벨레로 교체돼 다음 경기를 기약했습니다. 이강인이 빠진 후 PSG는 후반 40분경 뎀벨레의 헤더 결승골이 터졌고 1분 뒤 바르콜라의 추가골이 나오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콜로 무아니가 페널티킥을 마무리 지으면서 경기는 PSG의 4대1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프랑스 현지 PSG 팬들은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개막전에서 4골을 몰아쳤는데 골고루 여러 선수들이 득점을 한 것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의 선제골이 터진 후 경기가 느슨해졌다며 선수들의 경기 내용을 지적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첫 골을 아주 빨리 넣어서 경기 템포가 느려졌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이런 잘못된 리듬으로 경기를 할 수는 없다. 우린 더 강렬하게 경기를 했어야 했다라고 덧붙였는데요. 또 선수들의 태도와 경기력에 매우 만족하지만 경기 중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많았고 쉬운 공을 너무 쉽게 잃어버려 상대에게 기회를 내줬다라며 경기 마지막에 우린 두 골을 추가로 넣을 수 있는 상황을 많이 만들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엔리케가 지적했듯이 리드를 잡으면서 템포를 더욱 올려 상대를 넉다운 시켰어야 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이강인뿐이었다고 말하면서 이강인이 보여준 미친 탈압박이 바로 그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이강인이 보여준 멋진 탈압박 장면은 전반 13분경에 나왔습니다. 이강인은 뒤에서 곡선을 그리며 자신에게 패스된 것을 받아 상대 수비수 한 명을 제치는데요. 언뜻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은 움직임이고 그 뒤에 3명의 상대 수비수가 이강인을 완전히 에워싸면서 공을 빼앗기고 말아 많은 팬들의 그냥 스쳐 지나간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본 몇몇 축구 팬들은 이강인이 도대체 뭘 한 건지 잘 모르겠다. 상대 수비수가 그냥 서 있는 건가? 이강인이 그냥 지나가는데도 따라가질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멀리서 잡은 카메라에서는 이강인 그냥 수비수 옆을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 왜 수비수가 이강인을 막지 못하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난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장면은 기점 패스부터 봐야 한다고 말하면서 이번 시즌에 영입된 20세의 어린 중앙 센터백 베랄두가 이강인을 보고 킥을 하는데 발끝을 들어 갈고리처럼 공을 긁어서 띄우는 이유는 밑둥을 찍어서 차는 경우 회전이 많이 걸리고 공이 앞으로 전진하는 힘이 강해서 이강인이 공을 따라가지 못하니까 저렇게 공을 띄워차면서 회전을 거의 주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공이 앞에서 날아오는 게 아니라 공이 머리 뒤에서 날아오기 때문에 낙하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이것을 정확하게 자신이 진행하는 방향으로 잡아놓는 기가 막힌 첫 터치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다른 각도에서 보면 더 잘 알 수 있는데 베랄두가 올린 공을 이강인은 시선을 떼지 않고 계속 지켜보는데 앞으로 달리면서 뒤쪽에서 날아오는 공에 시선을 두고 정확한 낙하지점을 찾는 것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강인은 뒤에서 날아오는 공을 바로 잡지 않고 바운드를 시킨 후에 그것도 왼발 아웃 프론트로 터치를 하는데 이 상황에서 뒤에서 날아오는 공을 오른발로 잡는 게 훨씬 쉬운데도 이강인은 왼발로 드리블을 하려고 왼발 아웃 프론트로 공을 잡는데 이건 말이 쉽지 실전 경기에서 저런 터치를 한다는 것은 이강인의 천재성을 알 수 있는 장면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이강인은 터치해놓은 공을 전방으로 끌고 가는데 이때 앞을 가로막고 서 있는 수비수와의 거리가 가깝고 이강인은 스피드를 올리면서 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스피드로 상대를 제칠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강인은 왼발을 디디고 그쪽으로 공을 치고 나갈 것처럼 하다가 반대로 몸을 틀면서 상대 수비수를 완전히 벗겨내는데 이 장면에 많은 비밀이 숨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일부 팬들은 그냥 단순히 속임 동작을 줘서 상대를 속인 거 아니냐. 상대 수비수가 너무 퀄리티가 떨어져서 저런 단순한 속임수에 속은 건데 너무 이강인을 띄우는 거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전문가들은 이강인이 상체 움직임으로 상대를 속일 때를 보면 다른 선수들과 차원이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한쪽으로 속임 동작을 주고 반대쪽으로 동작을 가져갈 때의 타이밍이 다른 선수들이 이런 동작을 할 때보다 최소한 한 박자 이상 빠른데 이렇게 반대쪽으로 몸을 트는 동작을 빠르게 하는 이유는 상대가 이강인을 막으려고 동작을 가져갔다가 이강인이 진행하는 방향으로 틀면서 역동작에 걸리는데 이강인이 방향을 바꾸는 속도가 다른 선수들보다 빠르기 때문에 그냥 서서 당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상대 수비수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어디를 막으려는지 망설이면서 양쪽을 모두 막으려고 시도하는 움직임을 보이면 이강인은 이렇게 타이밍을 뺏는 동작으로 상대의 움직임을 무력화시켜버리는데 이강인은 아주 빠른 스피드를 가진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 뺏기 싸움으로 상대를 벗겨낸다고 말하면서 메시 역시 스피드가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드리블을 치는 속도를 늦추거나 빠르게 하면서 그리고 방향을 급격하게 바꾸면서 상대를 벗겨내는데 이런 요령을 이강인이 배운 듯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많은 축구 팬들은 이강인이 좀 더 경험이 쌓이고 득점력이 좋아진다면 그때 가서는 세계 최고의 리그인 EPL에 와서 그의 능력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말해 많은 팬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